경상북도의 중심 안동, 그 중심에 당신이 느낄 큰 감동이 찾아옵니다. 안동의 도심, 자연, 문화가 어우러진 627세대 초고층 프리미엄 라이프 Be Moved by 유보라. 안동 반도유보라 리버스카이. 앞선 기술과 철학으로 끊임없이 노력하는 건설사 반도건설이 설계 시공하는 안동 반도유보라 리버스카이는 안동시 안흥동 316-1번지 1원에서 아파트 4개동 지하 2층에서 지상 42층까지 총 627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탄생됩니다. 선호도가 높은 84A타입, 84B타입, 84C타입, 74A타입, 74B타입 총 5개 타입으로 구성되며 4bay 혁신적인 특화 설계와 낙동강과 마주한 하나뿐인 에콜라이프는 입주민들에게 최상의 편의와 힐링을 드리며 중앙광장, 피트니스 센터, 어린이집, 경로당 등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최고의 여유로움을 선사드립니다. 안동 반도유보라 리버스카이는 안동의 최중심 안흥동 프리미엄 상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사업지 주변으로 안동 중앙신시장, 구 안동역사부지 관광개발 예정과 안동 원도심 개발 호재와 함께 낙동강변 핵심 상권의 빛나는 미래가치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동서남북 사통팔달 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는 안동 반도유보라 리버스카이는 차량 20분 이내 거리로 안동 IC, 서안동 IC, 남안동 IC 등 중부고속도로와 당진영덕고속도로를 통한 교통인프라를 통해 경상북도의 중심에서 서울 수도권과 대전 세종을 빠르게 이동 가능하며 영주, 예천, 청송을 가깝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안동 반도유보라 리버스카이는 홈플러스, 안동을 대표하는 먹자골목, 구안동역 중심상권 등 도보로 누리는 풍부한 생활인프라와 안동시청, 안동경찰서, 안동세무서 등 안흥동 최중심 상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낙동강을 바라보는 영호로, 월영교, 하회마을 등 경상북도를 대표하는 문화인프라와 생활체육공원은 입주민들에게 특별한 자부심을 드립니다.
또한 도보 통학 가능한 안동초, 복주여중, 안동중, 경안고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을 통한 명문학군이 인접하고 있어 프리미엄에 프리미엄을 덤으로 선사드립니다. 낙동강의 프리미엄, 안동의 모든 가치를 한 번에 누리세요. 반도건설이 설계 시공하는 4bay 특화 설계. 안동의 생활과 문화가 마주한 힐링 라이프와 단 하나뿐인 river view. 안동 반도유보라 리버스카이에 산다는 건 가치 있는 모든 삶을 누리는 겁니다. 안동 반도유보라 리버스카이.